아, 저기 위에 사시나무가 또 하나 부러져 있는데, 그래 올라와 봤더니 그냥 너무 높게 부러져 있고 땅바닥에 없는 것 같아서 뭐 별로 기대를 안 하고, 근데 <laughs> 저게 보이잖아요. 저게 과연 잔나비 걸상일까 아니면은 말굽버섯일까? 그래서 아, 보니 말굽처럼 보여요. 그 말굽이 맞네요. 아이고, 내가 나는 어, 사람들이 뭐 볼 수도 있고 안 볼 수도 있지만 저기 아까도 말씀드린 거죠. 도로예요. 요렇게 요렇게 이렇게 도로에, 저쪽이 도로 보이시나요? 전봇대 저렇게 도로, 요렇게 도로에 뺑 돌아서 이제 계곡이 시작되는 부분에 제가 와 있는데, 아이고 아이고 귀여워. 저거 보세요. 아이고, 말굽버섯이 하나 있습니다. 아, <laughs> 너무 너무 좋죠. 아유, 귀여운 거. 이렇게 오늘 또 말굽버섯을 하나 구-, 구경하게 되었어요. 뭐 크지는 않습니다. 뭐 요만한데 이제 크기 시작하는 건데 딸 수도 안 딸 수도 없고 이런 거 하나 오늘 발견했습니다. 그리고 이제 보니까 어, 동박, 동박나무예요. 동박나무가 이제 꽃망울을, 예, 맺고 있는데, 이제 이게 생강나무라고 하죠. 이제 여기서는 동박, 동백 이렇게 불러요. 이렇게 있고 좀 많이 이렇게 쭉 보여요. 이렇게 저 아래로 보니 이제 나무가 많이 쓰러져 있는 나무, 죽어 있는 나무가 많으니까 오늘은 내가 그냥 집에 갈 거고, 어, 시간이 다섯 시가 다 됐고 내일 아마 일로 한번, 어, 이거 놔두고 갈까 해요. 한번 구경하러 한번 와야 되겠다 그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어, 이것하고 그다음 황철 큰 거하고 오늘 두 개를 구경하게 됩니다. 아, 감사드립니다. 이거 한번 따볼까요? 제가 주먹으로. 아파. 아우 아파. 아우 아파라. 돌도 없고 돌멩이 있으면 한번 보자. 예, 이렇게. 아유, 감사합니다. 이게 이렇게, 어, 이게 사시나무죠? 사시나무? 황철나무. 아, 애매한데 사시인지 황철인지 구별을 잘 안 되는데, 사시나무는 다이아몬드가 박혀 있는데 이게 지금 안 보여요. 황철 같아요, 황철. 이게 황철나무가 이렇게 있어요. 이렇게 있고, 제가 이걸 나무가 이렇게 하나 저 쓰러졌기 때문에, 저 쓰러지고 떨어진 데 보면은 상황이 붙어요. 그래서 여기 부러진 곳이 여기 있어요. 이것도 부러진 거 있고, 나 지금 운동화 신고 이렇게, 아니 구두 신고 왔는데, 여기 보면은 여기 어린 것이 이제 붙기 시작해요. 이렇게 쫙 이렇게. 당연히 저기는 도로고요. 도로 그 저 토관이 보이고, 이게 차도 지나가죠. 이렇게 보이는데, 그래서 내려왔는데 이제 새끼들도 보이고, 이렇게 이제 편, 편이 이렇게 붙어 있어요. 뭐 이것도 따가는 사람이 있더라고요. 아유 참, 편이 붙어 있는데 아직 얇아서 이런 것들은 놔두면 한 삼 년, 이 년 놔두면 잘 커요. 이게 저 위에서, 아니 저쪽이구나. 저쪽에서 부러져 가지고 일로 떨어졌어요. 이게 습기를 먹고 하면 올여름에 많이 클 것 같아요. 그래서 이제 여기는 안 달렸는데, 아까 내가 큰 걸 하나 땄어요. 따서 사진 찍을 생각이 없고 그냥 차 안에 실었는데, 요거를 일단 찍고 차 안에 실어 놓은 것을 한번 보여드릴까 해요. 그리고 박다, 아니 참, 말, 말굽은 지금 따가 이렇게 가고 들고 있고요. 이렇게, 예, 그 저기 이렇게 돼 있어요. 그리고 이렇게 오면 차는 저기 있고요. 이 도로가로 바로 밑, 도로에서 이십 미터, 삼십 미터 이렇게 있으니까 얼마나 행복한지 몰라요. 가끔씩 이렇게 한두 개 따서 차로 끓여 먹이면 되거든요. 그래서 아, 이런 분위기 너무 행복하잖아요. 이렇게 해서 내일은 고를 타고 한번 내려가 볼까 해요. 저기 차를 세워놓고, 여기는 그 고삼이 여기, 여기 빈터에 엄청나게 나와요. 그냥 좀 나오는 정도가 아니고 엄청나게 나오고, 저 산에는 송이가 좀 나고, 여기도 송이가 좀 나요. 근데 이제 동네 사람 거라 나는 뭐 가지도 않고 따지도 않고 그래요. 아, 굳이 뭐 딸 이유가 없죠. 저도 송이산이 있으니까. 그리고 이제 올라가는데 여기가 팔백오십쯤 될 거예요. 길이에요. 그리고 여기 이제 폐석을 못 쓰는 돌을 많이 버려 놓는 곳이고, 저는 이제 차가 여기 있는데 제가 아까 거기서 상황을 땄다고 했는데, 예, 상황을 한번 열어볼게요. 그래서 요거예요. 아주 멋지게 상황이 붙었죠. 대박 크죠, 이거. 이렇게 상황을 이렇게 오늘 그냥 하나 주운 거예요. 예. 어차피 이거 놔두면 내년에 지금 지나면 썩을 거예요. 이만큼 자라서 아주 멋지게 하나 채취를 했습니다. 어, 오늘 사진 찍을 거 아니었는데 유튜브에 하나 올 그거가 되는 것 같아요. 예, 감사합니다.